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의 요리이치 형제가 탄지로 남매 대신 주인공이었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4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코쿠시보가 염주교주를 살해하고 요리이치는 친구였던 상현육 다키유타로 남매를 퇴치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코쿠시보는 다키 유타로 남매가 죽은 이후 약간의 혼란이 오기 시작했죠. 예전에 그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 분명 자신들은 유가에서 태어났고 인간들에 의해 엄청난 박해를 받다가 동생 다키가 산채로 불태워지고 자신도 인간에 의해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무잔에 의해 구원받았다고 했는데, 코쿠시보의 기억에는 그들이 산 중턱에 있는 곳에서 태어나 자신과 함께 평화롭게 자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놀았던 또 한 명의 누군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는 기억이 잘 나지 않았죠. 어째서 이렇게 서로의 기억이 다른 건지 궁금해졌고 무잔에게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것에 대해 진실을 알려줄 것 같지 않았기에 무잔에 가까운 곳에서 비밀을 파헤쳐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무잔은 기본적으로 상현이 1인 도우마나 상현이 아카자, 그리고 충실한 조수 역할을 하는 나키메에게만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기에 코쿠시보는 상현이의 자리를 향해 가기로 마음을 먹었죠. 애초에 혈귀가 되고 달의 호흡을 익힌 후에 싸움의 재미를 엄청나게 느끼게 되었고 정점에 올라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쿠시보는 애초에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교코와 한텐군을 제끼고 곧바로 상현이인 아카자에게 교체혈전을 신청했죠. 아카자는 싸움이라면 사족을 못쓰는 타입이었기에 곧바로 승낙을 했고 이들은 곧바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아카자 역시 교체혈전으로 차례차례 상현들을 꺾으며 상현이의 자리까지 올라간 상황. 도우마의 자리까지 노리고 있는 싸움광의 별명에 걸맞게 시작하자마자 폭풍처럼 주먹을 날렸고 코쿠시보는 칼로 그 공격들을 쳐냈지만 아무래도 양손 양발까지 활용한 연타 공격을 칼 한 자루로 다 막긴 버거웠죠. 아카자는 이것밖에 안 되면서 교체혈전을 신청한 거냐며 압박했고 코쿠시보는 속도에서 아카자에게 밀리는 대신 한방 한방을 치명타로 먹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내비친 세계로 아카자의 공격 방향을 읽었고 아카자가 주먹을 뻗을 때 반대쪽 팔이 그 다음 공격을 준비하려 뒤로 물러갈 때 그쪽에 참격을 날렸죠. 아카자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리듬에 맞춰 공격을 성공시키는 코쿠시보. 아카자는 분명 자신의 힘으로 밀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느새 유효타는 자신 쪽이 먹고 있었고 마치 자신이 앞으로 무엇을 할지 아는 듯한 눈빛을 가진 코쿠시보에게 점점 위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카자는 그래도 여전히 힘과 체력에서는 자신이 우위라는 생각에 초근접전을 하려고 했는데 코쿠시보는 달의 호흡 환상모음 시전에 여러 개의 환영을 소환해 아카자를 베어버렸고 아카자는 파괴살 아침을 시전해봤지만 코쿠시보의 환영에는 각각의 두 개가 서려 있어 본체를 제대로 찾을 수 없었죠. 코쿠시보는 우위를 점하자 더욱더 몰아치기 시작했고 아카야는 온몸이 갈갈이 베어져 버렸습니다. 물론 혈귀의 몸이라 죽진 않았지만 아카야는 코쿠시보가 자신이 가진 능력에 상위 호환자임을 인정했고 그렇게 교체혈전이 끝나게 되었죠. 무잔은 코쿠시보를 축하한다며 이제 상현이로 올려주겠다고 했지만 코쿠시보는 상현일 도우마를 바라보며 이왕 한 김에 상현일과도 교체혈전하겠습니다 라고 했고 무잔은 그 패기에 굉장히 흥미로워했죠. 그러다 도우마는 손사래를 치면서 저는 원래 혈귀들끼리는 싸우질 않길 바라는 평화주의자랍니다. 방금 전 싸움을 보고 나니 살벌해서 끼고 싶지 않네요. 당신이 상현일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도마는 굳이 남자와 피땀 흘리며 싸우고 싶진 않았고 자신의 관심은 그저 여자를 잡아먹는 것에만 있었죠. 코쿠시보는 그렇게 상현일의 혈귀가 되었고 당분간 무장의 곁에서 그의 가르침을 얻고 싶다고 부탁을 해 무잔은 흔쾌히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무잔은 이 정도까지 열심히 혈귀 생활하는 코쿠시보를 보고 뿌듯했고 어떤 식으로 혈귀들을 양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직접 알려주겠다고 했죠. 한편 요리이치는 상현육의 혈귀를 잡는 데 큰 공헌을 했다는 것에 일주로 임명을 받고 휴가차 여분의 칼을 받으러 대장장이 마을로 떠났고 연주 미치루 역시 그곳에 온천이 있다는 이야기에 자신도 꼭 가겠다고 하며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대장장이 마을, 미치루와 요리이치는 그곳에서 온천욕을 하고 맛있는 밥을 잔뜩 먹으며 힐링을 하고 있었죠. 미치루는 요리이치에게 제잘제잘 대화를 걸다가 밤이 늦어 이제 자러 가야겠다며 옆방으로 갔고 요리이치도 잠을 자기 위해 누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옆방에서 미치루의 비명소리가 들렸고 요리이치는 그대로 옆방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는 상현사 한텐구가 있었습니다. 요리이치는 곧바로 한텐구의 목을 베어버렸지만 한텐구는 죽지 않고 다른 개체로 분열하기 시작했죠. 요리이치는 그들의 몸을 대비신 세계로 보니 다른 혈귀들과 다른 모습, 심장을 가지고 있지 않았고 이들의 본체는 따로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옆에서 또 한 마리의 상현 교코가 모습을 드러냈고 오늘로써 귀살대의 칼을 납품하는 대장장이 놈들을 전부 다 죽여버릴 수 있겠다며 낄낄거렸죠. 요리이치는 그 말에 저 멀리에 보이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교코가 소환해놓은 혈귀들이 대장장이들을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요리이치는 어서 빨리 대장장이를 구해야 한다며 미치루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미치루는 그곳으로 곧장 뛰어가려고 했죠. 하지만 교코가 감히 어딜 방해하려는 거냐며 미치루에게 수백 개의 마비침을 쏟아냈습니다. 미치루는 너무 많은 침들이 날아오자 순간 으앗 하며 당황했는데 그 순간 요리이치의 해홉 참격이 그 마비침들을 태워버렸죠. 교코는 니놈이 요즘 날뛰고 있다는 흉터 있는 검사인가? 라고 하며 요리이치를 응시했고 한텐구의 분신 내체도 요리이치 주변을 둘러싸았습니다. 교코는 안 그래도 수적으로 열세인데 여자 귀살대원을 다른 곳으로 보내다니 죽고 싶어 환장을 했나 보구나 라고 했고 그들은 곧바로 각자의 혈기술로 요리이치를 공격했죠. 요리이치가 있던 자리는 엄청난 먼지가 휩싸였고 교코는 낄낄 해치웠나? 라고 부활 flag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교코의 뒤에서 뭔가 섬뜩한 기분이 들었고 뒤에는 어느샌가 요리이치가 있었죠.
교코는 언제 내 뒤에? 라고 하는 순간 요리이치는 해외호흡의 검술로 교코의 목을 날려버렸고 한텐구의 분신들이 당황하며 일제히 공격하려고 하자 그대로 그들에게 뛰어가 회전하며 거의 동시에 네 마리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한텐구의 분신들은 이대로 안되겠다 싶어서 조하쿠텐으로 합쳐졌는데 요리이치의 눈엔 그 전에 분신들이나 조하쿠텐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 보였고 그대로 갈기갈기 베어버렸죠. 하지만 조하쿠텐은 본체가 아니라서 죽지 않았고 요리이치는 조하쿠텐의 공격들을 전부 무시하며 본체를 찾아 나섰습니다. 한편 한텐구의 본체는 요리이치의 무지막지한 실력에 슬금슬금 도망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때 누군가가 야, 너 여기서 뭐하냐? 라고 했고 고개를 들어보니 그는 상현삼 아카자였죠. 아카자는 며칠 전 교체혈전에서 코쿠시보의 패배에 굉장히 자존심이 상한 상태였고 귀살대 녀석들이나 좁혀면서 기분 전환하려고 이곳에 온 거였습니다. 한텐구는 비켜! 난 지금 볼 일이! 라고 했는데 요리이치가 어느새 아카자의 귀기를 느끼고 접근했고 한텐구의 본체를 발견하게 되었죠. 아카야는 아, 한텐구 너 아직 싸우고 있는 중이었나? 난 잠시 자리를 비켜주지 라고 하며 뒤로 빠졌고 요리이치는 엄청난 위압감을 드러내며 한텐구의 본체에 다가왔죠. 한텐구는 당황하며 아카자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었지만 곧장 요리이치의 칼날에 목이 날아가 버렸고 한텐구는 젠장 아카자 저 녀석만 아니었어도 난 도망갈 수 있었을 텐데 이놈도 어차피 곧 이 남자한테 죽을 거다 라고 아카자를 저주하며 소멸했습니다. 아카야는 그런 요리이치를 보고 오묘한 기분이 들었는데 마치 코쿠시보를 본 듯한 기분, 비슷한 체형은 물론이고 생김새까지 비슷해 보였죠. 아카야는 뭐 오히려 잘 되었다며 코쿠시보에 당한 것을 이자에게 전부 갚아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요리이치 역시 아카자를 보고 지금까지 만난 혈귀들과는 사뭇 다른 강함을 가지고 있는 자라는 걸 알았고 긴장하며 자세를 취했죠. 아카야는 처음부터 전력으로 간다며 파괴살 아침을 시전 후 요리이치에게 뛰어들었고 맹공격을 퍼붓었습니다. 요리이치는 그의 아슬아슬하게 주먹들을 피해냈고 미처 피하지 못한 공격은 칼날로 흘려보냈죠. 한바탕의 포화가 쏟아진 후 잠깐 소강 상태에 들어서자 아카야는 엄청나게 열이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째서 저 녀석 또한 내 공격을 미리 예측이라는 것처럼 피할 수 있는 거냐고 말이에요. 아카야는 그러다가도 그래봤자 저 녀석은 인간이라고 체력과 회복력 자체가 상현이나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일 테니 장기전으로 가면 무조건 자신의 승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코쿠시보에 졌던 건 코쿠시보가 혈기술로 여러 개의 투기를 만들어내 나침으로 읽지 못했기 때문이었고 이제는 혈기술을 쓸 수 없으니 저자의 투기만 잘 읽고 싸우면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요리이치는 해외 호흡을 시전하며 저벅저벅 걸어왔고 아카야는 요리이치의 투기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고요한 상황이 되었고 순간 요리이치가 움직였는데 아카야는 그대로 양팔이 날아가 버렸죠.
아카자는 이게 무슨? 이라고 당황했는데 그 이유는 요리이치에게서 아무런 특이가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꼿꼿이 뿌리 내리고 있는 거대한 나무와도 같은 느낌. 도무지 적을 앞둔 사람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았죠. 하지만 요리이치의 공격은 엄청나게 날카로웠고 나침에 의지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던 아카자는 요리이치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리이치는 위험한 혈귀들은 빠르게 없애야 내 동료들이 다치지 않는다는 생각에 인정사정 봐주지 않고 아카자의 온몸을 갈갈이 베어버렸고 아카자는 그렇게 소멸하게 되었죠. 한편 코쿠시보는 무잔의 모습을 곁에서 관찰하고 있었는데 무잔은 어떤 재능이 있어 보이는 무술가를 찾아가 촉수로 몸을 뚫은 뒤 혈귀로 만들었고 그의 머리를 손톱으로 뚫어 무언가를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지금 그건 뭐를 하는 거냐고 물었고 무잔은 원래의 기억 대신 조약된 기억을 넣어 인간과 귀살대에 대한 복수심이 들끓게 해 강해지던 원동력을 심어주는 거라고 했죠. 코쿠시보는 그의 자신에게도 그와 같은 짓을 했냐고 물었고 무잔이 그랬기에 네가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던 것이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코쿠시보는 지금까지 속았다는 것에 엄청나게 열이 받았지만 무잔에게 대항하면 곧바로 죽을 수도 있었기에 겨우 참으며 원래의 기억을 되돌려줄 수 있느냐고 부탁했죠. 무잔은 그의 인간 시절의 기억이 뭐가 중요하냐고 약해 빠진 인간일 때의 기억은 전부 다 잊고 혈귀로서 최상위 포식자가 되었다는 그 사실에 감사하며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그때 무잔에게 들려온 소식, 대장장이 마을로 갔던 상현호 교코, 상현사 한텐구, 상현사 마카자까지 한 명의 검사에게 살해당했다고 했죠. 무잔은 엄청나게 분노했고 코쿠시보에게 그 검사 녀석을 어떻게든 찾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말 들은 코쿠시보는 그래도 굉장히 강한 혈귀였던 아카자가 패배했다는 것에 그 검사에게 흥미가 생겼고 자신이 그 검사를 찾아 꼭 죽일 테니 죽이게 된다면 자신의 원래 기억을 되돌려주라고 했죠. 무잔은 그에 씩 웃으며 생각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코쿠시보는 아카자를 죽인 검사 요리이치를 향해 발길을 옮기면서 이 시나리오 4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점점 서로를 향해 거리를 좁혀오며 메인인 코쿠시보와 요리이치의 대결이 다가오고 있네요. 다음 시나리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